안녕하세요. PROJECT K를 제작하고 있는 팀 AT의 기획 민경환입니다. 저희가 지금 시연할 영상은 프로토타입과 알파 버전 사이의 진행 단계로 구현된 기능은 부대의 이동과 전투, 그리고 병사의 충돌 체크에 관한 부분입니다. 우선 보시는 전장에 대하여 간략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중앙의 군주부대를 중심으로 상단의 좌측 부대와 하단의 우측 부대가 아군 부대이며, 상단의 우측 부대와 하단의 중앙, 그리고 좌측 부대, 즉 노란색으로 표시된 부대가 적군 부대입니다. 그럼 우선 부대 이동부터 시연하겠습니다. 먼저 부대를 선택해 보겠습니다. 부대를 선택하면 그 지점에서 현재 구현된 공격, 이동, 취소의 UI가 생성됩니다. 그럼 이동을 한번 선택해 이동할 지점을 터치해 보겠습니다. 이동할 지점을 선택하면 군주부대에서 장군부대로 전령이 이동하며, 전령이 장군부대로 이동을 완료하는 동시에 장군부대가 이동 명령을 실행해 이동을 시작하게 됩니다. 이동하는 부대는 군주 또는 장군이 부대의 선두에 서서 병사를 인솔하며 병사는 그 뒤에서 대열을 맞춰 이동합니다. 부대 회전 시에는 부대의 회전축을 중심으로 안쪽 병사보다 바깥쪽 병사가 늦게 회전하였다가 부대가 전부 회전을 하면 점차 원래의 진영을 되찾아가게 됩니다. 다음은 부대 공격입니다. 공격도 이동과 마찬가지로 명령을 수행할 부대로 전령이 이동하면 공격이 시작하게 됩니다. 구현된 공격 명령은 특수 공격이 제외된 일반 공격이 구현된 상태로서, 일반 공격이란 적군 부대를 타겟하여 공격이 시작되면 아군 병사는 자신의 위치에서 가장 가까운 병사를 찾아 공격하게 하는 것을 말합니다. 현재 적군 부대는 네트워크가 구현되지 않아 아군 병사에게 반격하지 않는 상태입니다. 더불어 병사들 간의 충돌 체크를 하여 이동과 전투 시에는 병사를 밀어내거나 밀려나며, 이에 따른 부대의 전투 진영이 공격 이점이나 방어 이점을 가질 수 있습니다. 또한 아직은 구현되지 않았지만 병사 주변에 있는 아군 병사의 숫자만큼 추가 방어력을 주어 좀 더 부대의 전략적인 진영을 사용자들에게 요구하게 될 것입니다. 이상으로 팀 AT의 PROJECT K 시연을 마치겠습니다.